요요요요요 요요요 요요요 아메리카 스타일 H로 변신이 됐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뭐 이거는 사실은 뭐 아메리카 스타일이고 뭔 어, 어디 있던 거진지 이거 <laughs> 약간 거지 같은데요. <laughs> 뭐 이것저것 잡다하게 옷을 입다 보니까는 뭐 거의 뭐 어, 거지 느낌이 좀 나는데, 어쨌든지 잠깐만 일단은 craft craft pet이구나. 여기는 펫. 그 다음에 이렇게 뛰어가다 보면은 어디 보자. 여기 있다. 모자 크래프트하고 어 자동으로 베스트를 끼도록 하고 요거를 한번 크래프트 해봅시다. 싹싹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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착. 오케이, 좋았어. 자, 요대로 우리 해야 될 건 요번에 퀘스트가 드디어 아홉 시간이 지나서 나왔을 텐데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여기 보면은 일단 이벤트 샵 뭐야? 뭐야 이거 삼십 시간이야. 이것도 아홉 시간이었잖아. 나 바뀌어서 이벤트 샵. 자, 이벤트 퀘스트 나왔네. 그래도 아, 이백 개 이벤트 폭탄 부셔라 펄 파이어 뭐 어쩌고저쩌고 일단 이천 firework 뭐 이렇게 돼 있는데 한번 해봅시다. 일단은 하나 부셔봅시다. 하나 부셨더니 어디 보자. 아, 이백 개를 부시는 게 맞네요. 자, 이렇게 때려주고 빵빵빵빵빵빵빵빵빵빵빵빵빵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이백 개쯤이야 뭐 금방이지. 자, 부셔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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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셔주고. 이 서버 좀 렉 있다. 어, 이거는 제 렉이 아니고 이거는 서버 렉이다. 서버 렉. 어. <laughs> 뭐랄까 폭탄이 좀 안 터질 때가 있거든 지금. 어, 뒤늦게 터지거나. 어, 서버가 좀 렉이 있네요. 사람이 뭐 별로 있지도 않은데 어, 뒤쪽 서버라서 그런지 서버가 좀 반응이 느리네. 안 터져! 터지라고! 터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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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져버려! 터져! 터져! 터! 터지라고! 쓱쓱쓱쓱쓱쓱쓱. 어디 봅시다. 확인해봅시다. 지금 사십이 개 했네? 잠깐만, 보상이 이거네. 근데 스킵을 하면은 구십구 루버 겁나 비싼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개네? 잠깐만, 일단 보상 한번 볼게요. 잠깐, 보상. 보상이 이 모양인데, 그리고 여기 뭐 코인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뭐야 이거 다이아몬드 모양인데? 그 다음에 이제 폭죽이 좀 다른 모양들이 있는데 한번 보도록 합시다. 내가 볼 때 지금 이거 주는 것 같거든요. 이거 삼천육백 개 뭐 이거를 주는 것 같은데, 더 우리 뭐라 폭죽 준다고 표현할까? 이거 폭죽이라고 표현할까? 어, 폭죽 주는 것 같은데 일단 부셔보도록 할게요. 삼천칠백, 지금 삼천칠백이고 쓱 쓱 쓱. 아직 이백 개 좀 남았죠? 아직 백 개도 못했지?
쓱 쓱 쓱 쓱 쓱. 중간중간 확인해봐야겠다. 육십팔 개. 알아? <laughs> 그 사이에 요렇게 하면서 또 아이템도 바꿔주고. 쓱 쓱. 아, 갑자기 저 퀘스트 보상 보니까는, 아, 뭐라 그럴까, 이벤트 샵, 어, 이벤트 샵이 빨리 열렸으면 좋겠네요. 그냥 이벤트 샵에서 이거 모아서 구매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어, 뭐야? 아니, 또 나왔어? 어? 고세? 어? 아, 로보갈이구나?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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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보갈 또 판매하네요, 여러분들. 어, 저는 개인적으로 뭐, 에, 그렇게 추천하지 않습니다, 저 로보갈은. 어. <laughs> 일단은 이렇게 깨주고, 이제 한 백 개 됐을 것 같은데 느낌상 어디 보자. 구십오 개밖에 안 됐네요. 어? 뭐야? 거래돼? 원래 거래 안 됐던 것 같은데 거래 되나 보네. 부셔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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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쑥쑥쑥쑥 쑥쑥 쑥쑥쑥쑥쑥쑥쑥쑥쑥쑥쑥. 아, 좀 터지란 말이야. 자, 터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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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지고. 어, 거래 엄청 들어오네. <laughs> 어, 지금 너나 나나 똑같을 텐데 어차피 아이템. <laughs> 어차피 여기 첫 번째 있는 페이 뭐라 그래야 돼, 메인 마을이어서 똑같을 텐데. 와, 서버 옮기고 싶다 마음 같아서 지금. 자, 일단은 엄청 그거 되네. 네. 쓱쓱쓱쓱 쓱쓱. 안 터져. 이게 근데 이 서버만 그런 게 아닐 수도 있어요. 자, 일단 칠십 개 남았습니다. 칠십 개 나오면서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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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근데 이게 첫 번째라서 뭐 이백 개라서 지금 뭐 그렇게 오래 안 걸리는 거지, 이 끝에 갈수록 엄청난 노가다가 될 거가 뻔하죠, 여러분들. 어, 끝에 가면은 어마어마한 노가다일 것이다. 자, 일단은 부셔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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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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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셔. 어, 마음 같아서는 나머지 아홉 개에 어, <laughs> 그냥 로벅으로 하고 싶다 지금. <laughs> 첫 번째 한 거는 이미 시작을 해갖고 어디 봅시다. 이제 백육십구 개. 아니야, 나머지 퀘스트들은 뭐 무슨 모자를 모아라 뭐 그런 걸 수도 있어. 자, 일단은 어디 보자. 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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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셔. 이제 한 백팔십 개? 어, 백팔십 개 정도 했을 것 같은데. 아니, 이거 엄청 뜨는데 이거? 전에는 저기 모자 조합하는 대로 보내주더니 이제는 로벅으로 사라고? 어디 보자. 일단은 베스트로 끼고. 와, 구름 나왔어. 이거 뭐야, 구름이야 뭐야. 합체를 시켜버리고.
오케이, 합체했고 다시 들어갑시다. 자, 어느새 오 케이 모았네요. 여기서 보면은 일단 열여덟 개 남았습니다. 열여덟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아, 이것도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된 것 같은데 이제? 어, 됐다! 자, 이렇게 보상을 받으면은 이게 오 점 일오가 있었거든요. 지금 이 케이 정도 더 오른 거예요. 그러니까는, 어, 첫 번째 보상은 뭐 이 케이다 뭐 이렇게 볼 것 같고, 그 다음에 이번에는 터트리는 게 아니고 폭죽을 모으는 거네. 폭죽. 폭죽을 일 케이인가? 어, 일 케이 모으는 거네. 폭죽을 일 케이 정도는 뭐 금방 모으니까 어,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일단은 쓱, 쓱, 쓱. 이런 식으로 퀘스트가 바뀌네요. 제발 그 다음에 뭐 아이템 얻는 거 있으면 좋겠다. 어, 아이템 얻으면은 보상 뭐 이런 식으로 부셔주고 부셔주고 부셔주고. 잠깐만, 이거는 큰 거 부시는 게 낫잖아. 큰 거 부시자. 지금 폭죽은 큰 걸 부시는 게 나아. 이백 개 모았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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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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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렇지, 그렇지. 이 미사일 같은 걸 부시는 게 나아. 이거는 폭죽은. 요건 조금 그래도 할만한 것 같다 싶다. 이거는. 이게 좀 더 스트레스 덜 받는 것 같아요. 아, 방금 전에 뭐, 뭐였지, 이백 개 부시고 뭐 그런 것보다. 일단 폭죽해주면서 어디 보자, 확인해 봅시다. 육백 모았네. 육백. 육백 모았고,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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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아, 서버만 좀 받쳐준다 그러면은 금방 깰 것 같아. 지금 <laughs> 서버 때문에 때려도 안 터지는 것들이 있어 지금. 좋았어, 좋았어. 그 다음에는 혹시 그거 아닐까? 어, 펫 뽑는데 몇을 써라. 펫 뽑는데 뭐 이 케이를 써라, 뭐 삼 케이를 써라. 그러면은 펫을 겁나게 뽑으면 되는데. 요봐 요봐. 아, 늦게 때려지고 안 때려지는 게 있어. 이제 거의 다 된 것 같은데 아까, 어, 칠 점 이 몇 케이였던 것 같은데 칠 점 뭐 한 이오 케이 정도 맞추면 되겠죠? 아, 팔 점 이오 케이 정도 맞추면 되겠죠? 아이고 아이고, 중간에 날라가 지 혼자서. 어, 이 정도 된 것 같고, 어디 보자. 이렇게 하면서 보상 받아볼게요. 일단 팔 점 이칠 케이인데 보상 받으면은 아, 역시나 이 케이 주네요. 이 케이. 그러니까 이 폭죽 모양은 이 케이고, 뭐 요거는 코인인 것 같고, 요것도 이 케이짜리고, 요거는 이제 뭐 예를 들면 뭐 이만 케이든 뭐 사 케이든 뭐 그 정도 주는 것 같고, 요거는 모르겠네요. 어, 보석은 모르겠고, 어쨌든지 어, 로복으로 뭐 살 건 아닌 것 같아. Destroy 사백삼십 이벤트 붐. 사백삼십 개를 이번에 부셔야 되네. 어, 폭탄을. 아, 맞죠? 한 개 올라갔고. 자, 어쨌든지 여러분들 여기까지 하도록 하면서, 아, 개인적으로 이벤트 퀘스트는 기대와 달리 좀 최악이다. 근데 뭐 워낙에 또 여기서 나오는 아이템들이 좋다 보니까는, 어, 이 이벤트 자체는 최악이라는 게 아니고, 어, 이 이벤트 안에 있는 이벤트 퀘스트, 퀘스트가 좀 최악인 것 같아요. 퀘스트가 별로인 것 같다. 어, 그러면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건 한 가지 더 있죠, 여러분들. 어, 이벤트 샵. 이벤트 샵을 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벤트 샵에서는 과연 뭘 줄지. 근데 어쨌든지 이 맵에 있는 일단 우리 알, 어, 로봇 알 빼고 여기 폭죽알, 폭죽알이랑 그리고 여기서 나오는 아이템들, 어, 아이템들이 좋죠. 어. 어쨌든 여러분들 뭐 최강의 펫을 뽑으려면은 퀘스트를 하는 게 좋을 것 같다. 어, 근데 저 개인적으로는 뭐 저는 뭐 별로 땡기진 않네요. 자, 어쨌든 여기까지 하도록 하면서, 아, 폭죽 많이 얻기였다. 뿅.